여러분, 6월 17일 오후 6시에는 메가 썸머세일 공동구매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니 이 멋진 5가지 제품들을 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마세요. 하기비스 맥세이프 SSD 케이스. 이 제품은 맥세이프 기능으로 아이폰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SSD 케이스입니다. 휴대폰의 데이터를 쉽게 백업하거나 영상 촬영 시 SSD에 바로 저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NVMe SSD가 들어가는 제품으로 USB-C 3.2 Gen2를 지원해서 10Gbps의 고속 전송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100W의 PD 충전 포트가 따로 있어서 SSD를 사용 중에도 휴대폰이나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네요. 12mm의 얇은 두께에 59g의 무게로 휴대하기에도 좋습니다. 조조캣 C10 블루투스 스피커. 레트로 감성의 블루투스 스피커로 45mm의 드라이버로 깔끔한 소리를 들려주는 제품이에요. 5W의 스피커와 강력한 베이스 다이어프램으로 제법 큰 소리를 들려주는 제품으로 윗면의 대형 볼륨 knob로 소리 조절이 쉽습니다. TF카드나 USB를 삽입해서 음악을 재생할 수도 있어요. 레드, 화이트, 그레이, 옐로우의 4가지 색상의 색 분할과 디자인이 제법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베이서스 Type-C 케이블 박스. 일반적인 충전기는 여러 케이블을 추가로 연결해야 해서 지저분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은 케이블을 바로 당겨서 원하는 길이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하고 깔끔합니다. 더불어 케이블이 최대 1m까지 늘어나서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박스 하나에 케이블이 모두 들어있어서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베이서스 H1 프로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베이서스의 대표 무선 헤드폰인 H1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더 업그레이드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최대 48데시벨까지 소음을 감소해주는 제품이에요. 블루투스 5.3의 안정적인 연결성을 보여주고 가장 뛰어난 블루투스 오디오 코덱으로 알려진 LHDC 코덱도 지원합니다. 40mm의 full 주파수 드라이버와 dual 10mm의 고주파수 드라이버의 조합으로 선명한 스테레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0.06세컨의 latency로 게임 플레이도 원활하게 할 수 있어요. 베이서스의 급속 충전 기술로 10분 충전으로 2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고 최대 80시간의 긴 재생시간을 제공하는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하기비스 미니 모니터 도킹 스테이션. 실제로 작동되는 귀여운 3.5인치 레트로 미니 모니터에 다양한 포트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데스크테리어의 끝판왕급 제품으로 특별한 감성을 보여주네요. 전면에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SD카드와 Type-C, USB 2개를 연결할 수 있고 후면에는 HDMI, 오디오 포트 등 풍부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 최신 컴퓨터에서는 Type-C 케이블 하나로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480, 320의 해상도로 PC에 연결했을 때 아주 귀여운 화면을 보여주네요. 서브 모니터로 유튜브 재생, 스포티파이, 컴퓨터 상태 표시용이나 배경 화면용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프로토 아크 XK01 접이식 블루투스 키보드. 105키의 full size 키보드를 3단으로 접을 수 있어서 태블릿과 휴대폰용으로 쉽게 휴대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경첩으로 만들어져 10만 번을 접어도 견고하고 자석이 있어서 미려한 여다듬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최대 3대 기기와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하고 2시간 충전하면 최대 150일 동안 사용 가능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접이식 디자인으로 full size의 키보드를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나싱 버즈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 글로벌 버전. 독특한 디자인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나싱 휴대폰을 만든 회사의 서브 브랜드인 CMF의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애플의 에어팟이나 보스의 블루투스 이어폰에서 즐길 수 있었던 ANC, 즉 Active Noise Cancelling 기능으로 45데시벨의 외부 소음을 제거해주는 제품이에요. Dynamic Boost Bay 드라이버가 균형 잡힌 사운드를 들려주고 최신의 블루투스 5.3이 사용되어 안정적인 블루투스 오디오의 전송을 보증합니다. 6개의 ENC 마이크와 AI noise cancelling 기능으로 깨끗한 통화를 할 수 있어요. 나싱 X 앱으로 noise cancelling의 수준 및 주변음 설정, EQ 조절 등 다양한 세부 기능을 조절할 수 있네요. 게임 모드로 저지연 latency를 제공해서 게임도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Multifunction 무선 충전 조명. 무선 충전 기능이 있는 야간 조명입니다. 휴대폰을 상단에 올려놓으면 10W의 무선 충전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조명 표면을 터치해서 3단계로 조명 온도를 조절할 수 있고 슬라이드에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더불어 시계 기능도 있어서 더 좋습니다. 조명 뒷면에는 두 개의 USB 포트가 있어서 휴대폰을 유선 충전할 수도 있어요. 취침 시 은은한 조명과 함께 잠들면 좋을 것 같네요. 베이서스 13-in-1 8K USB 허브. 이 제품은 8K 30Hz, 4K 120Hz의 고성능 DP 포트를 지원하는 베이서스의 USB 허브입니다. 두 개의 HDMI 포트와 VGA 포트까지 사용하면 윈도우 시스템에서 4개의 모니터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어요. 알루미늄 합금 케이스에 10Gbps를 지원하는 USB 3.2 Gen 2부터 100W의 PD 충전, SD, TF 카드, 1000Mbps의 RJ45 랜 포트까지 여러 고성능 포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노트북이나 휴대폰과 연결해서 큰 스크린에서 동영상을 감상할 수도 있고 파일을 쉽게 열거나 이동할 수도 있네요. 특히 이 제품은 전원 버튼이 있어서 허브 자체에서 연결을 끊을 수 있어 연결된 스크린을 바로 닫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Full spec의 13-in-1 모델과 오디오 포트, SD카드 옵션이 없고 USB 포트가 적은 7-in-1 모델이 있습니다. 쇼핀 122-in-1 컴퓨터 수리 키트. 전자제품이나 가전기기에 쓰는 볼트는 생각보다 종류가 많아서 깜짝 놀랄 때가 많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122개의 tool을 가지고 있어 웬만한 기기는 다 고칠 수 있는 수리 키트입니다. 100개 이상의 S2 스틸 스크류 드라이버 비트, 디스플레이 리무버, 기판 오프너, 부품 핀셋, 휘어져서 좁은 공간에서 작업할 수 있는 드라이버 expander 등 정밀한 전자제품의 수리에 필요한 유용한 tool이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 하나면 컴퓨터, 휴대폰, 시계, 카메라, 게임 콘솔, 안경, 드론 등도 문제없이 수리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 이번 여름 세일에도 꼭 득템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꼭 필수인 거 아시죠? 안녕!